개서가 가자 이러고 있네. 메가도 뭐야 씨발. 옷 입어 옷 입으라고. 근육 봐 미친. 헬창인데? 야야 메가더 뒤진다. 메가더 뒤진다. 아 까비. 야, 메가더 피투성이 돼서 도망갑니다. 어디 가냐 근데? 어디가? <laughs> 레니아야 나무 캐러 가자. <laughs> 아, 이름이 존나 웃기네. 20명이다 도적단. 와 싸운다 쟤. 더 가는데? 이기나? 쬐는데? 뭐하냐? 나도 쬐야겠다. 얘네랑 싸우자. 얘네랑 7명은 할만해. 7명 다 궁병이라서 얘네 오다가 존나 맞아요. <laughs> 요시프 스탈린. 스탈린도 등장했습니다. 나쁜 짓을 많이 하면 여기로 끌려옵니다.
중국 그분은 못 오시나?
어허. 숲도적이랑 싸우자. 숲도적. 숲도적은 활 쏘는 애들이라 조심해야 돼.
Nope.
아니, 존나 못 맞추네.
Nope.
어잉? 어! 뭐야 장궁 얻었다. 야 개이득인데? 근데 활을 못 쓰는데? 야 숲도적을 털어야 되네. 우리 시청자들 막 5명 6명 7명 이런 쓰레기 군대들 막 수십 명 모이면 무섭지 않을까 그것도? 아 잠깐만, 100명 끌고 온 고인물한테 다 뒤지나 한방에? 고인물들 막 기병 막 달려오는데 우리는 막 농민들 낯들고 다니고. 티어 높은 기병 쓰면은 기병 혼자서 족밥들 여러 명 잡아요 진짜. 근데 클랜을 들어가면은 다른 클랜한테 주워 맞겠네. 아니 그러니까 제가 클랜 만들었다가 갑자기 다른 클랜이 저희 클랜 치면 어떡해요 갑자기.
아니 이건 20.
야 오홍 아직도 군대 5명이야? 에이 오홍 빨리빨리 사냥 많이 해갖고 군대 늘려오란 말이야. 야, 얘네 아까 돈 주고 고용했는데 바로 뒤지더라고. 쓸모없는 새끼들. 병사들 뒤에 두고 내가 앞에서 어그로 끌어야 될 것 같아. 말 좋은 거 좀 타고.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뭐 찍어야 돼요 이거? 원하는 거 찍는 게 좋다고 이거? 역시 히틀러 아니 시클 그루버는 리더십이죠. 주위에 좀 많은 것 같은데 괜찮겠지? 야 얘네 막 오는데? 미리 싸워서 죽여놓자. 가서 내가 어그로 끌면서 하나씩 패놓자. 궁병들 잡는 동안. 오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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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랴. 오 숲도적이다. 아니야 아니야 돌진하지마. 기다려봐. 아 이거 그렇지. 얘네 숲도적이라 돌진하면 뒤진다.
Nope.
빠사 어? 하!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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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이겼다. 한손 Bearded Axe. 드디어 좀 뭔가 제대로 된 무기를 얻었구만. 돌. <laughs> 돌 던져야지 나도. 이것들 그렇게 돌을 던져대는데 도적들이 얼마나 좋은지 보자. 가자. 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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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돌 던진다. 야. <laughs> 이야. 이야. 맞췄다. 6? 6 피해 뭐야 이거. 야이. 야이 야이. 야 메가도 왜 저래. 군대 다 털리고 뭐야 왜 빵이야 빵. 오 장제스 장제스. 야 장제스도 이제 말 타고 다녀. 야 성공했구만. 토너먼트 해보자고? 피가 얼마 없는데요 저. 나가서 500원 번다. 이제 보니까 500원 족밥이네. 이거 토너먼트 할 이유가 없었네. 빨리 피하고. 그렇지. 헤드샷.
아이고 까비. 어? 군대나 잡으러 다니자. 아, 제가 활 스킬이 낮아서 그래요. 활 스킬이 낮아서. 아, 근데 10명짜리가 안 보이네 진짜. 10명짜리도 싸울만 할 것 같은데. 도시 잘마리스 쪽으로 다시 가봅시다. 저쪽에 많았으니까. 여기 뉴비 존이라 별로 없는 것 같아. 12명. 이거야 이거. 내가 가서 휘저어 놓읍시다. 으랴 으야 으야 으야. 뭐야, 막았어. 으야. 야, 이겼다. 야, 한 명도 안 죽었어. 노새를 사라 그랬나? 못나 비싼데? 아, 늙은 노새 이거라도 사자. 아, 돈은 있는데. 아, 어떡하지? 6,000원짜리 살까 그냥? 돈 있는데? 아, 좆됐다. 돈 없다. 나무 캐러 가야 되나? 지금 나무 코인 떡상했어? 가자. 살사 소스로. 야, 장제스는 왜 군대가 줄어든 거 같냐? <laughs> 또 나무 캐러 가는데 장제스? 나무 좀 그만 캐. 야, 레냐 아직도 여기 있어. 350원이면 아까보다는 세네요. 아까는 200 얼마였는데 맨 처음 400원보단 좀 떨어지지만은. 근데 레냐 여기서 몇 시간 동안 존버하면서 뭐야 진짜 무타구치 레냐 얼마 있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저기 스탈린도 왔는데? 이오시프 스탈린이랑 메가더랑 둘이 만났어요. 우마무스메 3마리 샀다고 실수로 레냐가? 아, 말 그 하나만 사야 되는데 다 샀구나. 아니, 유저가 너무 많아서 나무 캘 데가 없잖아. 넌 뭐야, 꺼져. 뭔 거리를 제한해. 너 뭐야, 꺼져. 야, 쟤는 야, 레냐 옷 갈아입었다? 야, 여자 옷 아니냐 저거? 야, 메가도 옷 입었네. 메가도도. <laughs> 스탈린 옆으로 와. 얘 나무 좋을 줄 몰라서 훔치면 됨. <laughs> 메가도 존나 나쁘네. 야, 니들 뭐야. 야야야야야, 니 뭐냐? 야, 니 뭐야? 이건 뭐야 얘는. 야, 얘는 레냐잖아. 개새끼. 나도 니거 훔쳐간다. 뭐라도 입으라고요? 야, 이거면 돼. 어? 옷은 중요하지 않아요, 사람이. 아, 옷 빼야 무게 줄어요? 좋아, 옷 벗고 벌목한다. 오, 좀 빠른 것 같은데 진짜? 어저. 야, 내가 캔 거 왜 주워가? 이런 개 씨. 야, 얘네 왜 이래? 비켜, 메가더. 아이, 메가더는 왜 이러는 거야? 아이, 아이, 몰랐나? 여기까지 해야겠다. 이거 나무 방해꾼들이 너무 많다. <laughs> 얘도 옷 벗고 다니는 누구야? <laughs> 장제스네. 왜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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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돈 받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돈 받으면 정지 먹는 거 아니야?
뭐야? 죄송합니다. 제가 대국의 은혜를 몰라보고 도망가야지. 몰라? 얘랑 이제 게임에서 안 만나면 되지. 하루 우라라 팔고 다른 말 하나 사고 끕시다. 드디어 하루 우라라를 버릴 때가 왔다. 아! 아, 잠깐만, 나 승마가 낮아서 못 사는데. 아, 밤색말 사는 게 좋아요? 10렙까지 뻐겼다가? 그럼 밤색말 일단 미리 사놓자. 방패 싼 걸로 하나 사요? 북부 원형 방패 이거 하나 사자 그럼. 꺼져! 스탈린 꺼져! 못 나가잖아. 야! 야!